친구들 안녕하세요. 박고담 강도사입니다. 오늘도 친구들 강도사님과 함께 하나님의 귀한 말씀을 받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배 시작되니까 마음의 문을 활짝 열고 그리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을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4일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어요. 자, 우리 함께 오늘 배울 말씀 제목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약한 자를 쓰시는 하나님. 다시 큰 소리로 시작! 약한 자를 쓰시는 하나님. 그래요. 약한 자를 사용하시는, 약한 자를 쓰시는 그 하나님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사기 말씀 6장에서 8장까지의 말씀, 8장까지의 말씀이거든요. 엄청 재밌으니까 우리 친구들도 말씀 한번 꼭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읽을 말씀은 우리 사사기 6장, 우리 사사기 들어왔잖아요. 그죠? 사사기 6장 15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번 찾아보세요. 오, 빠른데 좋습니다. 그럼 같이 한번, 두 절밖에 안 되니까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러나 기드온이 그에게 대답하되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리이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극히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자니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하리니 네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게 무슨 내용일까? 말씀을 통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사기 말씀 어떻게 들어간다고 했었어요? 사사기가 어떻게 돌아간다 그랬었어요? 그래요. 이런 식으로 돌아간다 그랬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다른 나라로부터 괴롭힘을 당하는 거예요. 이게 이유가 뭐였어요? 하나님이 그들이 하는 그 모습을, 이 죄악된 모습을 뿌리 뽑기 위해서 다른 나라들을 통해서 괴롭힘을 당하게 하신다는 거였잖아요. 그죠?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너무 힘들고 어려우니까 다시 여호와 하나님을 찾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는 모습이죠. 하나님은 이들의 기도를 응답하시고 사사를 통해서 구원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이런 삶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오늘 상황들은 또 이래요. 어떤 사람, 어떤 상황? 하나님을 떠나는 상황입니다.
사사기 6장 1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이 큰 글자 한번 보세요. 어떻게요? 또 어떻게? 또 한 번 있었는데 그 다음 걸 또 반복하는 거야. 한 번이 아니라 여러 번 해가지고 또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고 살려주시고 구원해 주셨는데 어떻게요? 또 악을 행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악한 모습을 뿌리 뽑기 위해서 또다시 한번 어떻게 해요? 이렇게 하십니다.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여러 주변에 있는 나라가 있었지만 그 중에 한 나라 미디안이라는 나라를 통하여서 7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치하게 하세요. 그래서 7년 동안 어떻게 해요? 힘들고 어려운 거예요. 이렇게 통치를 당하고 힘들게 어렵게 살아가는 겁니다. 좋은 땅을 살지 못하고 그들을 피해서 산 같은데, 웅덩이, 뭐 동굴 같은 데서 숨어가지고 사는 거예요. 하지만 미디안 사람들은 그것도 알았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언가를 이제 수확을 해야 되는 때가 오면은, 추수를 해야 될 때가 되면은 미디안 사람들이 와가지고 아아아아 네, 나 이러는 거예요. 어떻게요? 네, 나. 추수할 게 엄청 많으면 그거를 갖고 와, 우리 이거 먹고 살 수 있겠다면 와가지고 <laughs> 네, 나. 추수할 많은 곡식들 뿐만 아니라 양, 소, 그들의 가축들까지 다 뺏어가는 거예요. 성경에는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들이 먹을 것이 없을 정도로 다 가져갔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게 빼앗기는 삶을 살아가게 되고 어렵게 살아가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 앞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제발 저희를 도와주세요. 라는 기도를 드리게 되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이런 기도를 놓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한 사람을 부르시는데, 오늘 어떤 사람, 한 사사를 부르시는데 그 사람 어떻게 부르시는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기드온이라는 사람한테 나타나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기드온이라는 사람에게 외칩니다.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시도다. 사사기 6장 12절에 보면 나와 있어요. 큰 용사여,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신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 기드온이라는 사람은 큰 용사인가 봐요. 엄청나게 멋있는 사람인가 봐요. 알아봤더니 한번 볼까요? 그때 기드온이 무엇을 하고 있었느냐? 이렇게 보세요. 포도즙 틀이 있어요. 포도즙이라는 곳은, 포도즙 틀은 무엇이냐? 포도주를 만들기 위해서 포도를 이렇게 담고 발로 밟아서 즙으로 만드는 거예요. 그걸 만드는 틀이기 때문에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이 포도주 틀에서 포도를 이렇게 밟아가지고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해요? 밀을 여기서 타작하고 있었어요. 뭔가를 타작할 때는 넓은 곳에서 빡빡빡 치면서 알들이 퓨퓨퓨퓨 이렇게 나올 수 있게 그렇게 곡식과 그 줄기를 분리하는 게 그렇게 해야 되는데 이 좁은 곳에서 어떻게 틱틱틱틱 하면서 지금 밀을 따로 빼고 있는 거예요. 어떤 사람? 미디안이 혹시나 자기 거를 가져가진 않을까 싶어서 두려워서 이 좁은 곳에서 몰래 몰래 그것을 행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큰 용사다운 모습이 있습니까? 아니요. 그 모습보다는 두려워하는 사람, 소심한 사람, 약한 사람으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사람에게 지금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셨어요? 큰 용사요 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기드온이 이렇게 말합니다. 오 주여, 내가 무엇으로 이스라엘을 구원하겠습니까? 보소서, 나의 집은 므낫세 중에 가장 약하고 나는 내 아버지 집에서 가장 작은 막내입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저는 연약한 사람이에요. 저는 약한 사람이에요. 저는 무서워하는 것이 많은 사람이에요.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에요. 못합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 여호와께서 그 사자를 통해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반드시 너와 함께 하리니 너가 미디안 사람 치기를 한 사람을 치듯 하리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전체 미디안 사람을 치는 거를 한 사람 치는 것만큼 내가 쉽게 할 수 있다. 어떻게? 내가 너와 함께 할 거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아무리 연약한 사람, 아무리 나약한 사람, 아무리 결함이 많은 사람이라도 함께 하시면 승리를 경험할 수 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날 밤 여호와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이런 명령을 하십니다. 바알의 제단을 헐어라. 마음이 소심하고 약한 사람이 이런 명령을 잘 할 수 있을까요? 할 수 있을까요? 합니다. 하기는 하는데요. 볼게요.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합니다. 어떻게 해요? 낮에는 사람들이 두려워가지고 그것을 감히 하지 못하고 밤에 몰래 가가지고 바알의 제단들을 쓰러뜨리고 아세라 목상을 깨부숴요. 아침에 일어나니까 무슨 일이 일어납니까? 바알이 쓰러져 있어요. 아세라가 분해되어 있어요. 사람들이 난리가 났어요. 이거 누가 했어? 알고 보니 누가 했어요? 기드온이 했다는 겁니다. 너 이제 큰일 났다. 바알신이 진노해서 너를 죽일 거야 라고 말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왜요? 바알은 가짜 신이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 그래서 사람들이 이 기드온을 여룹바알, 바알과 싸운 자라는 별명을 하나 지어주게 됩니다. 그러는 상황 가운데 보세요.
미디안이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과 함께 모여서 이스라엘 골짜기에 진을 쳤어요. 진을 쳤다는 말이 그냥 캠핑 왔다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도 치겠다는 겁니다. 아니, 지금까지도 힘들게 했는데 왜 또 치냐고. 많은 숫자가 모여가지고 지금 진을 쳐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드온아, 네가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이 미디안을 쳐야겠다. 그때 기드온이 얘기합니다. 나약하고 연약했던 이 두려움이 많았던 기드온이 하나님 앞에 얘기해요. 하나님, 제가 그 일을 감히 감당할 수 있을까요? 정말로 내가 그걸 할 수 있는 사람이면 믿음을 주세요. 제가 믿음이 연약한데요. 하나님, 이렇게 이걸 알려주시면 제가 하겠습니다. 그게 무엇이냐? 양털을 제가 갖고 있는데요. 이 양털이 먼저 이 양털만 축축하게 젖고 다른 땅은 뽀송뽀송하다면 제가 하나님 말씀 믿겠습니다. 그날 다음날 밤 이제 가는 거예요. 가보니까 어떻게 돼 있습니까? 양털이 축축하게 젖어 있어요. 하지만 다른 데는 만져보니까 뽀송뽀송해요. 누군가가 양털만 축축하게 만들어 쭉 짜보니까 물이 뚝 떨어지는 거예요. 보고 깜짝 놀랐어요. 우와, 그렇구나. 그런데 이 기드온은 어떻게 했느냐? 하나님, 정말 놀라운 기적을 맛보았는데요. 이번에는 반대로 이 양털은 뽀송뽀송한데 옆에 있는 흙만 젖어 있다면 제가 그걸 믿겠습니다. 솔직히 저 죄송해요. 저 믿음이 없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면 믿을게요. 라고 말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하세요? 다음날이 되었는데 양털은 뽀송뽀송한데 옆에는 물이 흥건하게 있는 겁니다. 이 모습을 보고, 아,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용하기를 원하시는구나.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모아서 출발합니다. 인원들이 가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다. 만약에 그 많은 백성들이 전쟁에서 승리하면 너희 숫자가 많아서 이겼다고 하지 않겠니? 아니야. 너희 숫자를 좀 줄여야겠다. 내가 너희를 구원하겠다라는 모습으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32,000명이었는데 32,000명도 솔직히 많은 건 아니에요. 32,000명이었는데 하나님께서 줄이라고 말씀하셔서 기드온이 마음이 너무 두려운 자는 돌아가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때 많은 사람들이 돌아가는데 22,000명이 돌아가서 10,000명만 남게 됩니다. 오, 10,000명의 용사. 아, 솔직히 많지는 않지만 뭐 그래도 그래요. 근데 하나님께서 또 말씀하시기를 그것도 많다. 좀 줄여라. 그래서 물을 먹게 하시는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강에서 물을 먹어요. 어떤 사람들은 아예 물을 얼굴을 이렇게 쳐박고 물을 꿀떡꿀떡 먹고, 어떤 사람들은 무릎을 꿇고 이렇게 떠서 이렇게 먹는 거예요.
하나님은 이렇게 먹는 사람 숫자를 세라 그랬는데 몇 명인지 알아요? 300명이 그렇게 물을 먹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300명만 들고 사용하겠다라고 말씀하세요. 아까 32,000명에서 300명이 되었어요. 이 300명으로 이길 수 있을까요? 그러면 미디안의 숫자는 어느 정도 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300명인데 미디안은 봐봐. 메뚜기의 많은 수와 같았고 낙타의 수가 많아서 해변의 모래와 같았다. 우와, 지금 얼마만큼? 엄청나게 많은 숫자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겠다고 온 거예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의 숫자는 몇 명? 300명. 고작 300명으로 이 수많은 미디안 사람들과 아말렉 사람들과 동방 사람들과 전쟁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마음 가운데 두려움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두려움이 있지. 안 그래도 강한 용사인 사람도 300명으로 이길 수 있을까 고민될 텐데, 원래 연약하고 두려움이 많았던 그 사람이 기드온이 두려움이 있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 기드온에게 용기를 주시는데 어떻게 주시느냐? 이 미디안 진영에 정찰을 하게 하십니다. 기드온이 가가지고 밤에 그 미디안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걸 듣습니다. 이렇게요. 꿈에 있잖아. 보리떡 한 덩어리가 우리 미디안 진영으로 굴러 들어오더라고. 근데 한 장막을 빡 쳤는데 그 장막이 쓰러지면서 모든 장막이 쓰러지는 거 아니야? 정말 신기한 꿈 아니니? 이랬더니 그 옆에 있는 미디안 사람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건 다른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다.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을 거야. 어떡하지? 두려워. 이 이야기하는 거를 기드온이 듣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자마자 아, 하나님께서 이미 이것에 승리를 주셨구나. 돌아가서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여, 우리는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미디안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자, 무기를 챙기고 나갑시다. 그러면서 막 칼, 뭐 활 이런 거 가져갔나요? 아니었어요. 어떻게 했느냐? 항아리를 준비해서 그 안에 횃불을 가져가고 나팔을 준비해서 나아갑니다. 아니, 칼이나 이런 걸 가져가도 지금 이길까 말까 하는데 그런 걸 가지고 나아가는 거예요. 밤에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들을 둘러싸요. 이 미디안 진영을 둘러싸서 어느 순간이 되었을 때 외치는 겁니다. 항아리를 깨고 그 안에 있는 횃불을 들고 막 흔드는 겁니다. 그리고 나팔을 부 불면서 외치는 거예요. 여호와 기드온의 칼이다. 야! 미디안을 둘러싼 많은 횃불들과 나팔 소리를 듣자마자 밤중에 이 미디안 사람들이 놀라기 시작해요. 뭐야, 큰일 났다. 으아, 무서워. 그러면서 어떻게 해요? 서로 싸우기 시작해요. 막 이스라엘 사람들이 나타났다. 우린 다 죽을 거야. 서로 싸우기 시작하고 이 많은 백성들이, 미디안의 많은 아말렉의 그 백성들이 서로 싸우고 도망가여서 이스라엘이 승리하였다는 이야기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이 미디안을 그저 나팔과 횃불로 승리하게 하신 겁니다. 우리 말씀을 통해서 무엇을 볼 수 있어요? 하나님이 하시면 승리한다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멘. 또 다르게 보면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사용하시면 승리하는 겁니다. 기드온이 어떤 사람이었어요? 처음부터 큰 용사였습니까? 아니었어요. 기드온은 그저 나약하고 연약한 사람, 두려움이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를 사용하시니까 어떻게 해요? 승리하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는 어떤 존재예요? 완벽한 존재인가요? 모든 것을 다 갖춘 존재인가요? 친구들, 그렇다고 해서 포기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돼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이 나를 사용하시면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가 있는 것입니다. 죄 때문에 계속 쓰러지는 친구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매달리세요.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면 죄로부터 승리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똑같은 죄를 짓습니까? 하나님 앞에 나아가시고 하나님이 힘을 달라고 하세요. 승리할 수 있습니다. 약한 자를 들어서 사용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나를 들어 사용할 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하나님께서 지금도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일하고 계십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저 약한 대로 살아가면 돼요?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이냐? 바로 순종이에요. 순종. 아무리 나약한 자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그 일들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기드온은요, 순종했어요. 두려운 가운데서도 순종했어요. 그때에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맛보아 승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친구들도 할 수 있습니다. 순종할 때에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여 죄로부터 승리하고 이 세상 가운데 당당히 승리할 수 있는 믿음의 우리 귀한 백성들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귀한 친구들과 말씀을 나누었어요. 위대하신 하나님, 놀라우신 하나님을 따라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고, 나약하다고 쓰러져 있거나 넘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기에 더욱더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나아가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기드온이 승리를 맛보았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삶 가운데 죄로부터 승리하게 하시고 우리 생활 가운데 세상 앞에 당당히 지지 아니하고 승리할 수 있는 저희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드온 이야기 잘 들었죠? 기드온처럼 연약한 사람도 하나님께 순종하면 승리할 수 있어요. 우리도 우리의 부족한 모습이 참 많지만 하나님 아버지를 따라가면서 말씀에 순종하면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 친구들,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사랑해.